자, 우리한테 물어보는 게 뻔해. 위치를 물어봐. 너 어딨니? 속도를 물어봐. 속도는 두 가지를 물어봐. 절대값을 물어보면 빠른 거. 절대값이 크면 빠른 거. 속도의 절대값이 속력이지 얘들아. 속력이 크다는 것과 속도가 크다는 건 달라. 알겠니 얘들아? 마이너스 3m/s가 2m/s보다 더 빠른 거란 말이야. 방향은 왼쪽이지만 절대값이 크니까. 속도의 부호 갖다가 우리가 오른쪽으로 가니 왼쪽으로 가니 뭐 이런 걸 물어볼 수도 있고, 뭐 가속도까지는 잘, 가속도는 뭐 이렇게 어떤 의미 파악을 물어보진 않는단 말이야. 물리 시간이 아니기 때문에. 거기다가 니네 적분 쪽에서 뭘 배워? 그러니까 위치는 뭐 원래부터 물어봤었고, 위치의 변화량 그냥 정적분, 그 다음에 이동거리, 넓이 정적분, 절대값이어서 적분하는 거. 당연히 얘들아 그런 과정 자체에 대한 내용은 너희가 있어야지 돼. 이건 문제 해석의 문제고 얘들아, 이런 걸 놓쳐버리면 이게 굉장히 골치 아픈 유형이란 말이야. 왜냐면 개나 소나 다 맞출 수 있는 유형이 돼야 되거든 앞으로. 아직은 초반이잖아 얘들아, 아직은. 알겠니? 그러니까 이번에 잘 하자고. 니네 얘들아, 니네 P가 O를 출발해서, 야 이것도 졸라 중요한 거 아니야 얘들아. 하필이면 어딜 출발했대? 야 O를 출발했대. 초기 위치가 O래. 속도가 얘들아 3t제곱 마이너스 2니까 니네 봐봐, 내가 VP가 3t제곱 마이너스 이거 내가 XP라고 쓰면 이건 뭘 물어보는 거야? 위치 물어보는 거 맞아? XP는 위치를 나타낼 때 우리가 많이들 XP라고 많이 쓰지? 야 XP 어떻게 구해? 이거 완전 공식 아니야? 초기값 더하기 0부터 t초까지의 위치의 변화량. 이게 안 나오면 내용 다시 해야 돼. 필기하고 나발이고 아무 의미가 없단 말이야. 이게 얘들아 P점의 위치야. 됐니? Q는 K를 출발해서 속도가 T다. 봐봐. VQ가 1이야. 그럼 XQ는 몇이야? K를 출발했다며. 시작점이 K잖아. 초기값 더하기 위치의 변화량. VT 적분한 게 얘들아 위치의 변화량이잖아. 정적분한 게. 얘들아 두 번 만난다는 게 무슨 말이야? 속도가 같으면 만나니? 한석아 집에 가서 너가 10m/s로 뛰고 나도 10m/s로 못 뛰겠구나. <clears throat> 그럼 우리가 여기 앉아있을 필요가 없지. 올림픽에 나가겠지. 근데 이제 너가 <laughs> 5m/s로 뛰고 나도 5m/s로 뛰면 만나? 졸라 무섭지. 그렇지 않아 얘들아? 한석아 갑자기 집에 창규가 나타나. 큰일 나지 얘들아. 속도가 같다고 만나는 게 아니야. 위치가 같으면 만나는 거니까 얘네 둘이 만난다고. t는 당연히 0보다 클 거고 출발한 후니까 t가 양수인 범위 내에서 이 방정식의 해가 몇 개 나와야 됩니다? 두 개 나와야 됩니다. 끝. 그거 풀어주는 문제야. 근데 이건 질문을 한 거 자체가 뭐 비판하고 싶은 게 아니라 내용 정리 다시 한번 해. 이것도 수투 재생 목록 뒤에 다 있어. 다 있어 얘들아. 기본적으로 RPM 정도 떼고 와야 되는 그런 내용 다 있단 말이야.
알겠어? 애매하면 한번 보면 정리가 될 거야, 이 부분은. 자, 그래서 너희가 이제 이거 적분하면 t의 3승 마이너스 2t 더하기 5랑 그 다음에 이거 적분하면 얘들아 t 더하기 k. 뭐 여기서부터는 우리 거의 이런 건 전문가 아니니? 그냥 이거 그려놓고 얘랑 몇 점에서 만나야 돼? 두 점에서 만나야 되는데 이거 그릴 때 언제 그려야 돼, 얘들아? 언제만 그려야 돼? t가 0보다 클 때만 그려줘야지 되는 거 맞아. 이거 괜찮겠니, 얘들아? 그래서 너희가 이제 요 그래프는 x축이랑 y축이 있어서 원래 기함수가 위로 5칸 올라간 거니까 뭐 이런 식으로 얘들아 그래프가, 근데 극소값은 1 넣어주면은 양수니까 뭐 이런 식으로 얘들아 그래프가 그려지게 되겠네. 여기가 0, 몇이고 얘들아 5고, 여기는 얘들아 1, 몇 되는 거니? 1 넣어주게 되면은 3이지? 그런데 이 그래프는 0보다 클 때만 그리니까 이만큼만 그려주게 되는 거 맞아? 그게 y는 k랑 두 점에서 만나는 정수 k 값은 누구밖에 없어? 4밖에 없겠지. 이거 괜찮겠니, 얘들아? 그래서 그냥 뭐 이렇게 혹시나 이런 것 때문에 너희가 못 풀까봐 끝까지 계산까지 해준 거야, 이거는.